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더덕 씨앗 뿌리고서 얼마 후에 나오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, 여기는 이제 산입니다. 산. 산인데 제가 저 앞전에 귀농하고 나서 포크레인 가지고 이제 이 작업을 싹 했어요. 완전 밭을 만들었죠. 밭을. 밭을 만들고 마땅히 농사 지을 만한 게 없어서 처음에 이제 저 위에다가 장뇌삼 씨앗을 뿌리고요. 그 다음에 한 게 뭐냐면 이게 더덕 씨앗입니다. 가을에 뿌렸죠. 가을에. 가을에 뿌리는데 요 앞전에 오월 달쯤에 오월 초순경에 이렇게 싹이 올라오더라고요. 그 인터넷이나 이래 보면 그 씨앗 뿌리는 시기가 있더라고요. 근데 그런 거하고는 맞는가 안 맞는가 몰라도 가을에 뿌리는데도 거의 발화율이 아주 좋아요. 이 씨앗은 뿌리고 그냥 빗자리를 약간 이렇게 썰어주면 돼요. 씨앗을 깊이 심으면, 심으면 이 더덕 씨앗은 안 납니다. 발화가 안 돼요. 그러니까 자기 씨앗 세 배 정도만 덮어주면 되니까 그러면 이제 발화가 잘 되고요. 열 배 이렇게 깊이 묻히면 발화가 안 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전국에 또 이 더덕 농가들이 많아요. 근데 저는 어차피 여기가 산이라서 자연산 더덕으로 만들고 싶어요. 자연산 더덕. 그러니까 그 태평농, 농법이죠. 태평농법. 잡초하고 싸워서 스스로 크게끔 만드는 게 이제 태평농법인데요. 이렇게 보면 조팝나무도 이렇게 덤성덤성 나 있죠. 그럼 자연적으로 타 올라가도록 어 그냥 놔, 놔둘 거예요.
지금 수만 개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여기에 전부 다 이렇게 보면 작은 싹대들이 이렇게 올라오죠. 이게 파릇파릇한 거, 큰 식물들 말고요. 이게 전부 다 더덕 씨앗입니다. 더덕 씨앗. 이게 전부 다 더덕 씨앗이고요. 또 이보다 더 많은 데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여기서 저 위에까지 이렇게, 여기도 이렇게. 아마 우리나라 저 인구 절반 정도는 될 겁니다. 이 씨앗이. 이거 한번 보십시오. 이것만 해도 몇백 개는 됩니다. 이제 여기 음, 저번에 이제 금산장에 가서 이렇게 큰, 큰 거는 이제 이렇게 큰 거는요, 알뿌리를 사다가 이렇게 심었어요. 알뿌리. 그리고 올해는 또 여기서 또 씨앗이 달리고요. 그럼 또 씨앗을 채취해서 또 가을에 저 산이나 이런 데 뿌리 둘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자연산, 완전 자연산 더덕으로 이제 만들려고 그렇게 이제 작심을 했습니다. 이렇게 보면 뭐 취나물하고 이렇게 쑥하고 취나물, 쑥, 또 딸기나무 이래갖고 스스로가 이제 견디내고 이기도록 그렇게 할 겁니다. 그러면 비료도 줄 필요도 없고 그냥 와서 이제 덩굴이 타올라 가도록 나무만 더문더문 이제 꼽아주면 되고요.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산하고 가까우니까요. 그 자연산 더덕으로 만들기에는 아주 적합한 장소입니다. 이렇게요.
이 더덕 씨앗도 이 뿌리는 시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보통 뭐 봄에 이제 뿌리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저는 가을에 뿌리도 이렇게 백 개 뿌리면 백 개 다 나는 것 같아요. 이거 한번 보십시오. 얼마나 많이 나오는가. 이게 이제 전부 다 더덕 씨앗에서 발아돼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저 뻐꾸기는요, 기분 나쁜 새입니다. 저기 뻐꾸기가요, 우는 게 저거 아들 부르는 소리거든요. 진짜 야비한 새입니다. 기분 나쁜 새고요. 왜 그러냐면 뻐꾸기는 둥지를 짓지를 못해요. 그래서 너무 둥지에다가 그 오목눈이란 그 새가 있어요. 오목눈이 그 둥지에다가 알을 낳아요. 그럼 오목눈이는 이제 같이 이제 부화하겠죠. 알을 품으면. 그러면 이제 뻐꾸기 새끼가 태어납니다. 그러면 뻐꾸기 새끼가 오목눈이 그 새끼들을 다 발로 차내버려요. 그럼 지 혼자만 이제 살거든요. 그러면 오목눈이는 자기 새끼인 줄 알고 그 덩치 큰 그 뻐꾸기를 그렇게 먹이 살려요. 그래서 저 뻐꾸기는 기분 나쁜 새입니다. 아주 나쁜 새예요. 뭐 옛날에 뭐 뻐꾹 뻐꾹 하면 봄이 가네 그런 말도 있는데요. 저 소리는 저 자기 아들 부르는 소리입니다. 저 기분 나쁜 새예요, 저거. 아, 저쪽에서도 자꾸 뻐꾹뻐꾹 하지요. 뻐꾸기만큼은 진짜 나쁜 새입니다. 그 오목눈이가, 그 작은 오목눈이가 지 새끼 죽은 줄도 모르고 너무 새끼 키워서 그런 걸 이래 보니까 참 안타깝고 그러더라고요. 그 다큐멘터리 이런 데 보면 나오거든요. 그래서 뻐꾸기는 정말 싫어합니다, 제가. 좋은 새 아닙니다. 제가 이제 그 더덕 하다가 뻐꾸기 소리가 나길래 제가 잠시 그 뻐꾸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. 정말 뻐꾸기는 진짜 나쁜 새입니다. 한번 알아보십시오. 야비하고 그런 새입니다.
사람도 그렇잖아요. 다른 자식 애서 키워놓으면 나중에 배신 때리고 그런 걸 봤어요, 저는. 그래서 그런 일이 없도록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여기는 새들도 많이 놀러와요. 이렇게 나무가 어, 우거져서. 옛날에 사십 년 전에 아버님이 이게 낙엽송을 심어놨어요. 그래서 세월이 흘러서 제가 이런 데다가 이제 약초 같은 거 심고 걸을 예정입니다. 오늘은 그 씨앗 뿌리고 더덕 새싹을 보여드렸습니다. 그리고 잠시 뻐꾸기 욕도 했습니다. 사실은 뻐꾸기는 정말 나빠요. 오늘은 여기서 종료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